삶아먹기 좋은 생땅콩 판매. 구매문의 010-3599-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 삶아먹기 좋은 생땅콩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 상품입니다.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해주셨습니다. 판매지역 경북 예천, 산지 직배송 상품입니다. 경북 예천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농사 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삶아먹기 좋은 생땅콩입니다. 덜 건조하여 저온저장고에 보관하여 마르지 않도록 합니다. 알이 깨끗하고 튼실하게 들어있습니다. 3kg 이상부터 판매 가능합니다. 판매 가격 3kg 39,000원 무료 배송. 5kg 65,000원 무료 배송. 10kg 119,000원 무료 배송. 삶아먹기 좋은 생땅콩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3599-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